안녕하세요, 노란운동화입니다. 오늘은 민트러브미니님께 받은 샐러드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그때 동영상 올리기 때 이거 <laughs> 스테플러 박아놔가지고 이상하게 뜯어가지고 이거 먼저 만들 건데, 이거 사과 케이크 디아이와이는 주제가 흘러가지고 그거 다른 데다 옮겨 담는 것 때문에 사과 케이크 디아이와이는 만들지 않았고요. 이걸 만들 건데 설명서는 안 써있지만 그래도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요, 개인 준비물은 접시하고 이거 섞을 것, 이건 필요해요. 아, 그리고 섞을 판도 필요해요. 섞을 판. 섞을 판이 필요한데, 자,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알 것 같아요. 초록 물감이 있잖아요. 이거를 가위로 자를 거예요. 그래서 초록 물감을 이렇게 뺀 다음에, 아니면 그냥 이걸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그냥 여기다가 묻힌, 묻힐게요. 그냥. 그냥 빼는 거는 좀 그러니까. 근데 여기다 물감 묻히는 게 맞나? 그냥 초록 색깔 물감은 그냥 보내준 건 것 같은데, 원래 이거 묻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줘야 돼요. 그리고 그릇에 아, 손이 집게. 이런 샐러드 파우더가 레진으로 해야지, 안 그러면 잘 안 돼요. 이렇게 잡고 있을게요, 제가. 그리고 제가 연할 토핑이 있는데 어디에다 놨더라?
아, 연알 토핑은 저기 뒤에 있어서 못 꺼낼 것 같고요. 제가 나중에 어, 그거 연어알 올려서 만든 거 제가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노란 운동화, 아, 민트러브미니님 선물 받은 거 교환, 아, 교환한 거래. 민트러브미니님께 받은 샐러드 디아이와이를 만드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